이 한덕수 후보와 우리 김문수 후보의 오늘 회동 자리를 주선하고 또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분께서 좋은 대화를 나누시고 또 앞으로 우리 당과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큰 걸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아침부터 와서 여기에 준비도 하고 예약도 하고 예약자도 방 세 개가 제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김문수 후보님과 함께 이 약속 장소로 오는 도중에, 이 차를 타고 오는 도중에 음, 그 약간 제가 납득하기 어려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오늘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음, 권영세 비대위원장께서 어, 우리 이번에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는 어, 선거관리위원장을 지내신 어, 황우여 어, 전 선거관리위원장을 찾아가서 대통령 후보를 선출한 선거관리위원회는 아직 존재하고 있고 어, 그 선거관리위원회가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 그런데 오늘 저녁에 음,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의 이 회동은 결렬될 것이 명확하다. 그러므로 오늘 저녁에 곧바로 어, 선거관리위원회를 다시 열어서 어, 내일은 후보자 토론, 그리고 모레부터 어, 여론조사를 실시해서 어, 후보를 어, 정하는 그런 절차를 진행해달라라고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우리나라에서 선거를 하려면 후보자가 일단 에, 등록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뭐 선거를 하든 경선을 하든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렇게 두 분이 막 만나서 어, 앞으로 후보 단일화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음, 대한민국에서 어떤 역할을 에, 맡으실지에 대해서 지금 이제 막 대화를 하고 계시는데, 이 자리에 들어가기 전에 당에서는 벌써 김문수 후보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미 임기도, 저, 이미 우리 당에서 전당대회를 거쳐서 대통령 후보로 당선되었음을 공고한 김문수 후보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선거관리위원장을 찾아가서 새로 회의를 열어주고 내일부터 다시 어, 대통령 후보 선거 절차를 진행해달라 이렇게 말씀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과연 지금 우리 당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까? 우리 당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 당에서 지금 원하는 대통령 선거의 모습은 어떤 겁니까? 저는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제가 이 자리를 마련하고 이 자리 예약을 하고 또 우리 김문수 후보를 모시고 와서 안내를 하고 하면서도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으로 어, 돌아 나와서 여러분께 알리는 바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우리 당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이 비정상적인 문제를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아, 물론 사실입니다. 저는 확인했으니까요. 이것이 사실이라면 저 두 분을 왜 마주 앉게 했습니까? 이상입니다.
그 회담이 결렬되는 회담은 계속 진행을 하는.
아, 아니, 후보께서는 전혀 어, 그런 제가 통화하는 내용을 옆에서 들었고 보고를 받으시고도 그래도 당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도 한덕수 후보님의 생각을 들어봐야 되고 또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나는 그래도 어, 한번 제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만나겠다, 만나서 어, 정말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좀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회담은 전혀 차질 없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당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불공정하고 비상식적인 조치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
혹시 어떤 분한테 얘기 들으신?
<laughs> 여러분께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황우여 위원장에게 확인하셔도 좋고 지금 우리 저 전당대회 선거관리위원을 맡으셨던 분들에게 전화를 해보시면 오늘 저녁 회의가 이미 준비가 되고 있겠죠. 그리고 이 일을 어, 진행하는 권영세 위원장께도 말씀해 보시고 사무총장님께도 여쭤보시고 하면 전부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예.
당에는 좀 어떤 식으로 좀 항의하실?
아니 뭐 지금 항의할 시간이 없어서 지금 먼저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러 이 자리에 섰습니다.